와인이야기 bonsoir. 와, 우리 댓글 많이 받았어요. 그 질문 많아요. 오늘 Q and A 합시다. Let's go. 아, 좋은 질문 댓글 받았어요. 새로운 마이크 샀어요, 여러분. 덕분에 와인이야기 소리 더 잘해요. Sound of Happiness. 뿍! 네네, 좋아요. No problem. 참기름 원래 샤르도네 향 비슷해요. 뭐, no problem. 진짜 많이 안 돼요. 뭐, 많이 뭐 참기름 쏴 이렇게 하고 big problem. Balance. 무조건 여러분, wine is all about balance. 아로마, 아로마. 이렇게 나오면 오케이. 안 맞아. 조금씩 no problem. 네. 참기름 제일 좋은 뉘앙스 샤르도네, 버건디 오크 샤르도네. 안 좋은 거 아마도 샴페인? 샴페인 조금 안 맞아. Blanc de blanc 백 퍼센트 샤르도네, 여기 백 퍼센트 샤르도네 blanc de blanc 탄산 때문에 아마도. 나는 참기름 진짜 좋아요. 그럼 다 맨날 진짜 다 맛있어요. 아니면 뭐 나파밸리 카베네 소비뇽 아마도. Egg yolk 안 비려. 안 비려 여러분. Egg yolk 소스 같아. Egg yolk 마요네즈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소스 베이스 다 egg yolk 나와요. 그리고 육회 egg yolk 없으면 맛없어. 필요해요. 계란 노른자는 안 비려. 계란 노른자 고소해. 오렌지 와인 우리 저번에 니들윈드 이거몽 오렌지 와인 마셨어? No sweet, dry, dry 와인입니다. Sweetness 안 나와요. 과일 향 많이 나와요. 산도 있어. 일 리터마다 영에서 사 그램까지 설탕이 있어요. 그러면 sweet no. 오렌지 와인 dry. 그거 퍼포먼스 아니에요. 그거 Old World Syrah 리델. 그리고 라인 이름이 베리타스. 베리타스 Old World Syrah. 여기 사진 보세요. 그리고 퍼포먼스 와인 여기 조금 잔에서 조금 라인이 있어요. 그리고 퍼포먼스 샴페인만 나왔어요. 다음에 우리 와인잔 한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거 그 디자이너 리델 company, 리델 회사에서 약간 차 같대요. High speed 여기 좀 뒤에 범퍼 있어. 이렇게 뭐 라인을 이렇게 aerodynamic 정도? 이 와인 먹고 이 와인 먹고 여기 퍼포먼스 때문에 아로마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Let's try with 기욤. 저 어, 나중에 기욤이랑 같이 한번 테스트 합시다. 뭐 퍼포먼스 리델 glass, no performance 리델 glass.
나는 와인 일단은 direct 사요. 일 년 전에 그 master cellar 프로젝트 시작했어요. 그럼 와인 수입하고 있어요, 지금. 그럼 지금 뭐 Grand Cru랑 바로 수입하고 아니면은 sometimes 편의점. 나는 맨날 뭐 아르망 루소, 클로 생작, Petrus 아니 아니에요. <laughs> 그 deli 와인 있어요. 블루누드, 생클레어 sparkling 그 편의점 GS 일 등이요. 그리고 나는 이거 좋아요. 그 Petit Gain wine shop이요. 갔어 거기서 소믈리에 하나에서 이렇게 selection 달라. 이마트 가면 큰 브랜드 있어요. 아, 지난주 손님 나한테 똑같은 질문했어요. 왜 보도 좋아요? 일단은 루아르 지역 화이트 와인, 소비뇽블랑, 슈냉 블랑, 레드 와인, 카베네 프랑, 뭐 피노누아 가메, 기본 와인, 진짜 비싼 와인 루아르 지역 많이 없어요. 뭐 있어. But wow, 루아르 발레 제일 비싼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버건디, 아, 여기부터 밑에까지 품종 세 개밖에 없어. 샤도네, 알리고테, 피노누아. 조금 재미없어. 그 다음에 버건디 진짜 마스터 지역 거예요. 버건디 와인 마시면 집중해야 돼. 이렇게 음식 delicate 하고 와인 페어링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나는 보르도 왜 좋아? 비빔밥 다 섞어서 blend하고 그리고 저는 메를로 진짜 좋아요. 메를로, 카베네 프랑 이것 때문에 보르도 Right Bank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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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리고 맛 진짜 crazy crazy. 오크, 뉘앙스, elegance 다 나와. 그리고 보르도 예뻐. 지금 엄마 집 가까워요. 와, 너무 예뻐. 음식 좋아, 고기 많아, 치즈 있어. 어, 좋아. 이것 때문에 보르도 좋아요. Impossible. <laughs> 로마네 콘티 홍어 아니야. 로마네 콘티 고기랑 캐비아라 마시면 오케이, 홍어 안 돼. 나는 홍어 아, 오마카세 가고 싶어. 일부터 십까지 레벨이 있어요. 우리 저번에 육 레벨 먹었어요. 좀, 예, special, but 아마도 뭐 사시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스튜 수프랑 같이 마지막 뭐 크래커. 궁금해. 한 번 더 좀 궁금해. 로마네 콘티 안 돼. 포트 와인, whisky, 마데이라, 칼바도스, 코냑, 아르마냑, 오케이. 약간 이빨 청소 좀.
죄송합니다. Soon 같이 한번 와인 먹고 싶어요. 어떻게 할까요? 아직도 몰라요. 아마도 뭐 제일 좋은 디- 댓글 아니면 you, me 먹방 합시다. 맛있는 와인, 맛있는 음식. 같이 한번 집에서 약간 아프리카 티비 같이 같이 밥 먹고 맛있는 와인 혼자 마시면 조금 재미없어. 그리고 한번 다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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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support. 나는 진짜 행복해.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에 뭐 regram, 음식, 아이패드, 여기 야니스 얼굴, 와인 같이. 아, 나는 이것 때문에 와인 이야기 해요. 돈 때문에 <laughs> 하고요. 그리고 진짜 만나고 싶으면 일단은 식당 한번 오세요. 그리고 구월 정도 우리 팝업, 와인 이야기 팝업 말고요. 브리너랑 나랑 같이 한번 one day 같이 cooking and drinking 같이 하고 싶어요. 음, 오세요. 내가 확인했어. 백칠십이, 백칠십삼. 첫 번째 blend, 빈티지 blend 달라요. 그럼 다른 스타일이요. 무조건. 그 다음에 품종 퍼센테이지 달라요. 뭐 몇 주 전에 testing해서 참치랑 같이 와, 백칠십삼 오크 뉘앙스, honey, 과일, 꽃 진짜 많이 나와요. 백칠십이 지금 우리 식당 그 프로모션 Krug and ingredient 당근 and Krug 한두 입 마시면 산도 진짜 높아요. 진짜 다른 스타일이야. 에디션 백칠십일, 백칠십이, 백칠십삼 아마도 음식 조금만 필요해. 산도 조금 high. 그러면 백칠십삼 사면 tasting하고 그 다음에 산도 진짜 높아. 그냥 keep 놔둬. 와인 cellar 안에 오 년, 육 년, 십 년 아니면 백육십일 에디션 사야. 우리 식당 많아요. 아니, 두 병 사. 한 병 오픈 먹고 산도 높아. 그냥 뭐 해산물 시켜. 해산물 하고 파래 먹고. 나쁜 와인 아니야. 진짜 맛있는 와인이야. 이거 진짜 비싸. 진짜 맛있어. 그냥 크룸 엄청 좋은 샴페인이에요. 그냥 이대로 즐기세요. 인내심 있으면 aging 십 년 하고 그 다음에 드세요. 아, 오늘 질문 I hope I did my best for you. 다음 주 봐요, 여러분. 사랑해. 감사합니다.